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자백과 이대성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사람은 모두 남에게 차마하지 못하는 마음을 지녔다라는 맹자의 말을 가지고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맹자 공손추장을 읽어보면 인간이라면 어, 어떤 마음을 지녀야 인간일 수 있는가에 대한 깊고 넓은 철학적 인간론에 전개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맹자는 단도직입적으로 사람은 모두 남에게 차마 못하는 마음을 지녔다 라고 말했습니다. 매우 평범한 이야기로 들리지만 면밀하게 따져보면 인간이란 어떤 마음을 지녀야 하는가를 참으로 명료하게 설명해주는 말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면서 맹자는 차마, 그러면서 맹자는 파마, 거기 지녀서는 안 될 마음을 버리고 천성적으로 지닌 네 종류의 마음을 확충해서 행동으로 옮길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이렇게 관찰해보면 측은한 마음이 없다면 사람이 아니요, 수호의, 수호의 마음, 부끄러워하는 마음이죠. 부끄러운 마음이 없다면 사람이 아니며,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인간이 아니며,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마음이 없다면 인간이 아니다라고 말하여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 모두 인의예지의 단위라 하여 동양철학의 중요한, 중요한 명제인 사단에 대한 학설을 창안해냈습니다. 여기에, 여기에 사단의 칠정을 더하여 칠정까지 합하여 사단 칠정에 대한 사상은 성리학의 대명제가 되어 특히 조선 오백 년, 오백 년 역사에서 논쟁의 한복판에서 자리하면서 성리학의 발전을 이끌어왔습니다. 다산의 맹자요의라는 저서는 주자를 중심으로 한 성리학자들의 견해와는 분명하게 다른 학설을 주장하여 다산경학의 체계를 새롭게 세웠는데, 사단의 단이라는 글자 의미에서 주자와는 다른 해석을 내리면서 주자학의 이론과는 다른 다산학으로 체계화했습니다. 주자는, 주자는 단이 서, 즉 실마이라는 뜻으로 인의해지는 마음속에 자리 잡은 이치로 해석했지만, 다산은 단이 서가 아니라, 다산은 단이 서가 아니라 시초, 시초라고 해서 하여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은 인의예지의 시초이기 때문에 그대로는 덕이 될 수 없고, 그러한 마음을 행동으로 옮겨야 인의예지라는 덕이 완성될 수 있다는 행동 철학을 주장하였습니다. 인의예지라는 이름은 일로 행한 뒤라야 완성되므로 남을 사랑한 이후에야 인이라 이르고, 남을 사랑하기 이전에는 인이란 이름은 존립이 안 됩니다. 나를 착하게 한 이후에야 의라 이르게 되지, 나를 착하게 하기 이전에 의라는 이름도 존립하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남을 아껴주고 사랑하는 마음을 행위로 실천, 행위로 실천하여야 인이라는 명칭이 성립되고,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생각 때문에 자기를 착한 행위로 옮겨주어야 의라는 명칭이 제 뜻을 발휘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맹자와 다산의 사단에 대한 본뜻을 제대로 이해하여 오늘의 한국 사회는 염치를 잃고 아무리 막된 일을 하고 막된 말을 해놓고도 전혀 부끄러워하는 수오지심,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어진 우리 사회를 통탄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이정자들, 국가와 사회의 지도자들, 이런 지경에 이른 이 나라, 우리 사회, 맹자나 다산은 뭐라고 말할까요? 철면피의 호화무치의 사람들만 출세하여 잘나가는 세상이 두려울 뿐입니다. 수오지심이라는 단어는 세상에서 꼭 필요한 우리들의 행동 철학입니다.